안녕하십니까, 강동원 변호사입니다. 이번에는 비상장주식 명의신탁 관련해서 해지 관련해서 소송할 때 소송의 가능성, 승소의 가능성, 그 다음에 세금이 뭐가 나오는지, 얼마나 납부해야 되는지 이게 문의를 하셔서 질문 답변 드리려고 하는데, 이거는 진짜 한 뭐 꾸준히 들어오는 질문입니다. 제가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몇 번도 촬영했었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려고 해요. 그러니까 일단 이분의 질문은 뭐냐면, 이분이 갑이라고 한다면 이분 대표이사인데 20년 전에 이제 A 법인 회사를 설립했다고 합니다. 근데 그 당시에 이분이 다 자본금도 다 내고 뭐 했던 증빙서류도 다 있대요. 그런데 그 당시에 그 이제 발기인 명의만, 그때 요즘은 아니지만 발기인이 그때 몇 명 이상 있어야 되고 이런 게 있었거든요. 그래서 그때 발기인 명의가 필요하니까 그 회사의 이사 을이란 분의 명의만 빌려가지고 이사로 등재시켰다고 합니다. 주식도 이제 그 사람한테 몇 프로 주고 이제 뭐 실제 준 건 아니고 명의만 이제 있었던 거죠. 그러다가 이제 을 이분이 이제 최근에 퇴사를 했다고 합니다. 20년 이상 이제 근무하다 퇴사했는 모양이죠. 그런데 갑자기 을 분께서 자기는 원래 지분이 없고 명의만 이제 지분 명의였잖아요. 그런데 이제 와서는 자기 주식 명의가 이제 몇 프로 있으니까 보상해달라라고 요구를 한다고 합니다. 이제 그래서 이분은 명의신탁이다. 그러니까 명의 말 그대로 그 다 내 주식 100%지만 그 을한테 이제 한 뭐 10%라고 치면은 그 사람한테 10%만 명의를 이제 을 명의로 신탁한 거지 당신 소유가 아니다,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 겁니다. 이제 그렇게 했을 때 승소 가능성을 물어보셨는데 이거는 뭐 명의신탁 해지 소송하게 되죠. 그리고 입증 자료가 다 있다고 하셨잖아요. 그러니까 자본금 자기 본인 명의로 다 돈 냈고 입증 자료가 없는 경우가 꽤 있는데 잘 꼼꼼하게 챙겨 놓으신 모양입니다. 이제 그러면은 그 을 상대로 명의신탁 해지하고 이제 주식 명의 반환 청구 소송 해가지고 하면 됩니다. 저희가 이런 사건 많이 하다 보면 자료가 없는 경우가 많아요. 왜냐하면 한 20년, 30년 전에 이제 중소기업 하셔가지고 열심히 하셔가지고 회사를 키웠는데 그 사이에 뭐 돈을 30년 전에 돈을 누가 냈는지 그 증빙자료 가지고 있는 경우가 잘 없고, 또 그 자금 흐름 같은 거 잘 안 보이게 하려고 현금으로 내는 경우도 많았거든요. 그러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렇게 되면 이제 이런 분들이 이제 을 같은 사람들이 사실 명의만 빌려줘 놓고는 다 내 거다 이렇게 주장하는 게 속절없이 당하는 경우들도 있고, 심지어 돌아가신 분들도 꽤 있죠. 이제 한 30, 40대 창업하셨는데 한 30, 40년 후면은 뭐 한 60대, 70대 됐는데 뭐 돌아가신다. 그러면 그 상속인들은 그 내부를 잘 모르기 때문에 그냥 그 명의가 10% 있으면 그 사람 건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이게 자료가 없으면 지는 경우들이 많은데 자료가 있다 그러면 당연히 승소 가능합니다. 이제 하고 그러면 승소했을 때 승소한다 그러면은 그 을 명의로 된 지분을 뭐 10%라고 치고 그걸 가져와야 될 거 아닙니까? 갑 명의로 가져올 텐데 그렇게 되면 세금이 나오지 않냐 이렇게 물어보셨는데, 이제 일단 양도소득세 발생할 수 있지 않냐 이렇게 물어보십니다. 그러니까 그 지분을 갖다 10%를 갖다가 줬다가 을 입장에서는 지분을 주는 거니까 뭐 돈을 이제 뭐 제로였다가 그 지분이 다시 늘었다가 다시 뭐 제로가 되니까 양도소득세 같은 거 발생할 수 있지 않냐 그러는데, 이건 뭐 양도가 아니니까, 그러니까 명의신탁만 했다 가져오는 거니까 양도소득세는 없습니다. 없고, 그다음 증권거래세.
이 주식도 이제 증권이거든요. 그러니까 주식이 왔다 갔다 하게 되면 그건 증권 거래가 있는 거니까 세금 내야 되는 거 아니긴 하지만 증권 거래한 게 아니잖아요. 명의신탁에다 하는 거니까 발생하지 않습니다. 그런데 증여세는 발생이 이슈가 될 수가 있어요. 증여세는 뭐냐면 상증법상, 그러니까 상속세법하고 증여세법이 상증법이라고 그러는데 그 상증법상으로 명의신탁을 하는 경우에는 증여가 한 거로 의제가 됩니다. 그러니까 제가 누구한테 제가 뭐 주식이 예를 들어서 뭐 10만 원어치 주식이 있다. 그거를 A 회사의 10만 원어치 주식을 명의만 당신 명의로 해주세요. 이렇게 맡겨놓으면은 그 10만 원 제가 증여한 걸로 봅니다. 그럼 증여세는 수증자, 그러니까 증여를 받은 사람이 내야 되거든요. 뭐 퍼센테이지가 있겠죠. 10%, 20% 있으면 뭐 예를 10%다. 그러면은 그 10,000원을 이 사람이 내야 돼요. 자기는 증여 받은 게 아닌데 명의만 신탁 받은 것들은 그 의제가 돼 있습니다. 왜냐하면 이게 다, 그리고 이게 세금은 원래 실질과세 원칙이기 때문에 실제로 증여한 게 아니면 세금 낼 필요가 없어요. 뭐 그렇게 되면 명의신탁 다 누구나 다 하겠죠. 세금 피하려고. 그러니까 왜냐면 명의신탁 해놓으면 국세청 입장에서 명의가 다르니까 이제 그 과세 기준이 낮아져가지고 세금을 적게 낼 수밖에 없게 되니까 그걸 막기 위해서 명의신탁하면 다 무조건 다 그냥 증여한 걸로 보고 증여세 때리는 겁니다. 이제 때리는 건데 다만 예외 조항이 조세 회피 목적이 없는 명의신탁 같은 경우는 이제 증여세 안 내도 된다고 나와 있어요. 상증법 45조 2에 나와 있습니다. 그렇게 되면 이건 같은 경우는 옛날에 이제 발기인이 여러 명, 주주가 여러 명 아니면 회사를 설립할 수 없었기 때문에 그냥 그 사람 수, 머릿수 채우려고 한 거다. 이게 입증이 되면 조세 회피 목적이 없는 걸로 되고 세금 안 내도 됩니다. 그건 입증 잘 하셔야 되고요. 그리고 또 이거 20년 지났잖아요. 그러니까 만약에 조세 회피 목적이 있었다고 하더라도 그 조세부과 제척 기간이 지났기 때문에 뭐 굳이 크게 문제는 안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이제 요 비상장주식 명의신탁 해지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이 중소기업, 특히 잘 되는 중소기업 같은 경우에 이제 오너가 연세가 드셔가지고 돌아가시거나 아니면 시간이 너무 지나가지고 이렇게 뭐 이사들이 나가면서 내 거라고 주장한다는 이렇게 분쟁이 많이 벌어져요. 그때는 명의신탁 해지해가지고 그 주식 가져오는 그런 소송을 하셔야 되고, 세금 같은 경우는 증여세가 아주 이슈가 아주 될 수 있기 때문에 이거 신경을 잘 쓰셔야 됩니다. 만약에 이제 명의신탁 관련해가지고 이슈가 있으시다 그러면은 관련 내용을 정리 한번 하셔가지고 변호사 도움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